오늘도 맑고 따뜻한 봄 날씨가 이어집니다. 다만 일교차는 크게 벌어질 텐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확실히 4월에 접어들면서 봄 기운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거리에 봄꽃들이 하나둘 꽃망울을 터뜨렸는데요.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은 이번 주 본격적으로 벚꽃이 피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지만 낮에는 어제보다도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한낮에 서울이 16도, 광주 20도까지 올라서 포근하겠고요. 먼지만 아니라면 하늘도 대체로 맑겠는데요. 다만 대기가 정체되면서 수도권과 충남 지방은 종일 미세먼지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내일도 봄 기운이 가득한 맑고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은 5도, 대구도 5도로 출발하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16도, 원주 18도, 대구는 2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기상은 양호하고요. 당분간 맑고 포근한 날들이 이어지다가 목요일 오전 중부와 호남에 비 소식이 들어 있습니다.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